김강주 씨 질문하겠습니다. 어느 날 친구가 힘든 일을 털어놓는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?
저는 제일 먼저 공부를 먼저 이야기할 것 같아요. 요즘에 공부가 꽤 많거든요. 한 2시간, 3시간 하다가 숙제까지.
네, 그렇습니다. 네, 두 번째 문제. 남은 2학기 학교 생활 목표는 무엇입니까?
저는 남은 2학기 학교 생활에는 친구들이랑 그냥 친하게 지내면서 그냥 싸우는 그런 이런 일 만들어내지 않기를.
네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질문하겠습니다. 만약 길을 가다가 우리 반 친구를 만난다면 뭐라고 할 것인가?
인사하고 헤어진다.
친구가 내 생일 선물을 사준다고 한다. 무엇을 부탁할까? 질문하겠습니다. 친구가 내 생일 선물을 사준다고 한다. 무엇을 부탁할까?
친구와 우정 반지.
네, 부탁. 친구와 약속이 잡힌다면 그 약속을 위해 가장 먼저 하는 것은?
만나서 놀려면 준비.
네. 자, 질문하겠습니다. 친구가 내 생일 선물을 사준다고 한다. 무엇을 부탁할까?
저 일단 컴퓨터 본체랑요, 구글 기프트카드 10만 원치.
다음, 남은 2학기 학교 생활 목표는?
저 일단 열심히 놀고 논 만큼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.